안녕하세요. 박정윤의 멍냥멍냥의 박정윤 수의사입니다. 나이가 든 강아지들의 간식 어떤 거 주시나요? 시중에 판매하고 있는 간식을 주시는 분들도 많으실 텐데요. 오늘은 집에서 우리가 먹는 먹거리 중에 아이들과 함께 나눠 먹을 수 있는 먹거리를 <laughs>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첫 번째, 익힌 연어. 닭고기를 주시는 경우도 있지만 그 닭고기 알러지가 있는 아이들도 많잖아요. 그런 경우에는 익힌 연어를 활용해 보시는 것도 좋습니다. 연어는 다들 아시다시피 오메가3, 오메가6가 풍부하고요. 다이어트나 이런 데에도 도움이 되니까요. 또 피부에도 도움이 되겠죠. 그래서 연어를 날것으로 주시지 마시고 소화가 잘 될 수 있게 익혀서 주시면 도움이 되겠습니다. 양은 손가락 2개 정도. 처음에 시작은 이렇게 했으면 좋겠어요. 5kg 기준으로. 너무 많은 양을 주시면 또 트러블이 생기거나 문제가 있을 수 있으니까 손가락 2마디 정도의 크기만으로 시작하시고 그 다음에 양을 조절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어디까지나 간식이니까요. 일주일에 한 번에서 두 번 정도 급여해 주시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두 번째, 왜 이러고 있지? 근데? <laughs> 두 번째는 호박입니다. 단호박 같은 경우는 섬유질이 풍부하고 소화에 도움이 되거든요. 실제로 소화가 좀 잘 안 될 때 호박죽을 만들어 주실 수도 있거든요. 그런데 저는 호박을 건조시켜서 간식으로 주시거나 아니면 익힌 호박을 사료에 첨가해서 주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아마 도움이 될 겁니다. 그리고 특히 다이어트 하는 아이들은 사료의 양을 확 줄여버리면 너무 허무해 하거든요. 그럴 때 호박을 이제 먼저 사료 위에다 얹어주시면 천천히 호박을 먹고 난 후에 사료를 먹을 수 있으니까 포만감도 더 늘고요. 다이어트에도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세 번째는 사과입니다. 사과는 사람들도 <laughs> 많이 먹죠? 아이들에게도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비타민 A나 비타민 C도 풍부하고요. 껍질째 주시면 이렇게 씹는 동안 치아를 관리하는 데에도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사과는 단 네모나게 잘라서 주시지 마시고 반드시 얇게 잘라서 삼켰을 때 기도를 막거나 하는 위험이 없도록 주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네 번째는 블루베리입니다. 블루베리는 이미 많이들 알고 계시는데요. 굉장히 사람에게도 동물에게도 좋은 항산화제입니다. 워낙 항산화 성분이 풍부한 과일이니까 5kg 기준으로 10알 정도는 하루에 급여해 주셔도 충분히 좋을 것 같습니다.
다섯 번째는 아마씨 오일입니다. 오메가3나 오메가3를 일부러 이렇게 피시 오일을 주시는 분들도 있는데요. 다른 영상에서도 제가 말씀드렸지만 저는 개인적으로 피시 오일을 선호하지 않기 때문에 식물성 오일로 아마씨 오일을 추천합니다. 10kg 기준으로 10kg 이하인 아이들은 하루에 한 티스푼 정도, 그러면 5kg 기준으로 하루에 반 티스푼 정도를 먹이시면 될 것 같아요. 항염 작용도 있고 피부나 혹은 퇴행성 관절염의 통증 관리에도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 단 영양제잖아요. 보조제니까 아주 큰 효과를 기대하시진 말고 그냥 간식에 조금씩 더 기왕이면 좋은 간식을 준다라는 느낌으로 아마씨 오일을 보조제로 활용하시면 좋겠습니다. 어떠셨어요? 지금까지 제가 얘기한 5가지, 실제로 우리가 먹고 있는 식재료들이 꽤 많을 텐데요. 그 중에서 같이 나누어 먹을 수 있는 노령동물의 간식을 소개했습니다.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요. 다음에 또 찾아뵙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